김재중은 단순히 대한민국의 대표 가수이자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넘어선 인물이다. 그는 음악과 연기를 통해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그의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을 향한 깊은 애정으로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이번에는 무대 위가 아닌 그의 일상에서 펼쳐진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별표 신상 출시 편스토랑 별표에서 공개된 김재중과 그의 입양 아버지와의 하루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가족의 의미와 가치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김재중은 방송에서 자신을 입양해준 아버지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를 세 번이나 살렸다고 고백했다. 이는 단순한 효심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기에 부족한 혈연을 초월한 가족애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야기였다. 그의 고백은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가치가 희미해져가는 시점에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한 화두를 던졌다. 김재중과 그의 아버지는 혈연이 아닌 선택으로 맺어진 가족이었다. 하지만 이 관계는 단순한 법적 관계를 넘어선 깊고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준다. 입양이라는 선택은 서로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다. 아버지는 김재중을 입양하며 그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열어주었고, 김재중은 그런 아버지의 생명을 세 번이나 지키며 그 사랑에 보답했다. 김재중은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고 아버지의 건강 문제를 직접 챙기며 중요한 수술이 있을 때마다 그의 곁을 지켰다. 아버지는 내가 아들이 없었으면 벌써 죽었을 것 같다고 말하며 김재중의 존재가 자신의 삶의 원동력이자 생명을 유지시켜준 이유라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이름의 본질적인 의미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김재중은 이러한 헌신을 단순히 의무감으로 수행하지 않았다. 그는 진심으로 아버지와 어머니를 위해 행동하며 부모님 일상에 활기를 불어넣고자 노력했다. 방송에서 그는 아버지에게 요리를 가르치며 부모님과 함께 새로운 추억을 쌓았다. 특히 주방에 한 번도 서본 적 없는 아버지가 요리에 도전한다는 설정은 단순한 예능적 재미를 넘어 가족 간의 세대 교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요리를 가르치는 동안 김재중은 아버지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웃음을 터뜨렸고 그 과정을 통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유대감을 더욱 깊게 했다. 방송에서 김재중과 아버지가 함께 만든 나갈비는 단순한 요리가 아니었다. 이는 아버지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고 김재중에게는 부모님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노력이었다.
요리를 배우며 아버지는 선마가 힘들어하니 내가 배워서 도와주고 싶다고 말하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다. 이는 단순히 부자 관계의 상호작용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돕고자 하는 진정한 가족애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이러한 과정은 부모님 세대와 자녀 세대 간의 단절을 극복하고 서로의 삶에 더 깊이 참여하며 공감대를 형성하는 방법을 보여주었다. 김재중은 효심을 단순히 말로만 표현하지 않았다. 그는 부모님의 삶에 직접 참여하며 그들의 일상에 웃음과 활력을 더하려고 노력했다. 방송 중 그는 어머니에게 아버지와 뽀뽀 한번 해달라고 요청하며 자연스럽게 가족의 따뜻함을 이끌어냈다. 이는 단순히 웃음을 유발하는 장면을 넘어 가족 간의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이러한 작은 행동 하나하나는 부모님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고 시청자들에게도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웠다. 김재중의 노력은 단순히 방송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평소에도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 방송 후 부모님은 김재중이 선물한 카드를 사용하며 국내 여행을 다니는 모습이 공개되었고, 이는 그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있음을 보여줬다. 아버지가 방송에서 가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라고 말한 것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서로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다. 김재중의 아버지는 방송 중 아들의 결혼을 간절히 바라는 모습을 보이며 시집살이 시킬 누나 하나도 없다. 외모나 배경은 안 본다. 마음만 착하면 된다고 농담 섞인 진심을 전했다. 이는 가족 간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 사랑과 배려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시청자들에게도 큰 재미와 감동을 안겼다. 이러한 장면은 가족이란 단순히 혈연에 기반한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고 이해하는 관계임을 다시금 상기시켜 주었다. 현대 사회에서 개인주의와 바쁜 일상 속에서 가족 간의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효심이라는 단어조차 구시대적인 개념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그러나 김재중의 이야기는 우리가 잊고 있던 가족의 본질적인 의미를 다시 떠올리게 했다. 그는 단순히 경제적 지원이나 거칠애가 아니라 시간과 정성을 들여 부모님의 삶에 깊이 관여하며 진정한 효심을 실천했다. 그의 이야기는 세대를 초월해 모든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김재중은 이번 방송에서 화려한 연예인의 이미지를 내려놓고 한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진솔하게 보여줬다.
그는 가족을 위해 노력하며 현대 사회에서 점점 희미해져가는 가족의 의미를 재조명했다. 입양이라는 특별한 관계 속에서 그는 혈연을 초월한 진정한 가족애를 보여줬다. 아버지를 세 번이나 살렸다는 그의 고백은 단순히 놀라운 이야기가 아니라 가족이란 서로의 삶을 위해 존재하는 진정한 유대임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현대 사회에 던져진 하나의 질문이자 가족 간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데 필요한 해답의 시작이었다. 김재중은 효심과 사랑으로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며 진정한 가족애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줬다. 그의 헌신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된 사랑이었고, 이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며 이 시대에 잊히지 않을 깊은 감동을 남겼다.